안녕하세요, 마을지기입니다. 지금까지 이런 보석함은 없었다. 보석인가 보석함인가. <laughs> 오늘 작업은 간단하게 집에 있는 플라스틱 통으로도 응용이 가능하고요. 어, 뭐 반지나 작은 소품들을 보관할 수 있는 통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러면 같이 만들러 가보실까요? 고고!
구독해주세요.
좋아요 해주세요.
원통형 몰드 중에서 끝 마감이 보석 느낌이 나는 D를 사용을 해볼 거예요. 이런 몰드 작업할 때는 세세한 부분까지 작업이 가능한 물점도를 사용했고요. 위쪽은 좀 투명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조각 글리터를 사용해 줄 거예요. 그 다음 부분으로는 레진을 다시 한번 짜주시고요. 페인트 러브의 핑크 색상을 사용해 줄 거예요. 조색제를 넣지 않고 은은하게 빛이 나게 하게끔 가운데 글리터 작업을 해준 거고요. 가장 밑쪽 부분에는 조색제 흰 색깔을 사용해서 파스텔 느낌이 나게끔 작업을 해줄 거고요. 단계 중간중간에는 꼭 꼬지를 이용해서 어색하지 않게 잘 풀어주셔야 돼요. 보면 세 개의 단계가 나눠지신 게 보이시죠? 어, 이런 원통형 몰드는 사실상 안에 있는 걸 빼내기 굉장히 힘들어요. 그럴 때는 입구 부분을 벌려주시고 좌우로 흔들어서 계속 마찰을 일으키다 보면은 이렇게 안쪽에 있는 레진이 빠져나오죠. 살짝 나왔을 때 힘을 가해서 빼주시면 되고요. 저는 이거를 크기별로 만들어줬어요. 가장 긴 거, 중간, 그리고 가장 작은 사이즈는 두 개를 만들어줬고요. 이거는 꽃무늬 케이스인데 여러분들은 사실상 집에 있는 플라스틱 통 또는 뭐 보관함 같은 걸 다시 리폼하고 싶으실 때 이런 방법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까 남았던 흰색 조색제를 먼저 가장 밑부분에 살짝 뿌려주시고요. 그 위에 저희가 만들었던 보석 모양들을 올려줄 건데 경화시켜 주실 때는 모양을 살짝 벌어지게 해주시면 이렇게 자연스러운 모양이 되겠죠? 오, 엄청 예쁘죠? 이런 자연스러운 모양으로 잡혀요. 그 위에 좀 더 자연스럽게 해주기 위해서 레진에 사용했던 핑크 색깔 글리터를 짜주시고요. 플라스틱 통 위에 살짝 한층 뿌려주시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보석과 플라스틱 통이 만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. 위에 파츠들을 올려줄 건데요. 저희가 오늘, 어, 사용한 거는 진주 믹스 팔 종 중에서 A, 가장 핑크 색깔 빛이 나는 A를 사용해줬고요.
또 저의 취향을 가득 담은 <laughs> 홀로그램 주얼리 파츠도 사용해 줄 거예요. 홀로그램 빛이 나는 거는 약간, 어, 빛마다 색상이 다르잖아요. 제가 또 빛마다 달라지는 홀로그램 색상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홀로그램 주얼리 파츠를 사용하게 됐고요. 원래 저희가 마감으로 주로 사용하던 군번줄을 위쪽에다가 장식으로 꾸며줄 거예요. 원하는 부분에 레진을 먼저 발라주시고 군번줄을 딱 맞게 잘라서 경화시켜 주시면 되고요. 위에 뚜껑은 이렇게 투명하게 가셔도 되지만 저는 위쪽도 꾸며줄 거예요. 패브릭 접착 테이프를 사용해 줄 거고요. 이쪽에 양면 테이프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둥그렇게 한번 둘러주시고, 음, 벌써 소녀소녀하죠? 바다 궁전 몰드에서 리본 모양을 사용해 줄 거예요. 오늘은 흰색 조색제, 그리고 핑크 색깔 펄, 조각 글리터 요렇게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. 흰색 리본을 만들어서 붙여줬고요. 우와, 이거는 처음 뵙겠습니다. 오색 반 진주 비즈인데요. 어, 이것도 약간 설명을 해드리자면 빛마다 살짝 달라지는 홀로그램 느낌이 나는 반진주예요. 보시면 빛마다 뭐 핑크빛 또는 파란색, 보라색 이런 느낌이 나죠? 그래서 홀로그램 주얼리 파츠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파츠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네요. 주변을 일정하게 둘러줬고요. 가장 윗면을 아까 사용했던 흰 색깔 조색제를 섞어서 올려주시고, 위쪽 부분은 아무래도 기포가 잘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공예용 라이터를 이용해서 기포를 제거한 뒤에 경화시켜줄게요. 일 분 경화 후에는 오색 반 진주 비즈는 이게 사이즈별로 있더라고요. 가장 작은 사이즈에 있는 비즈를 물결 모양 끝부분에 올리면 사이즈가 이렇게 딱 맞아서 이렇게 꾸며줬어요. 여러분 기억하시죠? 저렇게 투명한 통이 이렇게 예쁘게 리폼이 되었어요. 실제로 보면 좀 더 영롱하고 투명해서 예뻐요. 늘 잃어버렸던 작은 소품들, 그리고 반지, 보석 같은 것도 안쪽에 보관하면 잃어버릴 일이 없고 잘 보관이 되겠죠? 저는 흰색과 핑크색으로 컨셉을 잡았지만 여러분은 좋아하는 색상으로 변경해서 만드셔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그러면 아직 날씨 쌀쌀한데 감기 조심하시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